여러분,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요즘 누가 쌀밥을 먹어? 다이어트 하려면 탄수화물은 무조건 끊어야지. 흰쌀밥은 혈당 올려서 당뇨 걸린다더라. 현미나 잡곡이 무조건 몸에 좋아. 흰쌀은 탄수화물이야. 요즘 건강이나 식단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실제로 탄수화물, 특히 쌀밥을 나쁜 음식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. 그런데 말입니다. 그게 정말 사실일까요? 사실 저도 한때 그런 얘기를 믿었어요. 쌀밥은 살찌고 건강엔 안 좋고 잡곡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했죠. 그래서 일부러 현미밥이나 귀리밥, 보리밥만 먹으려고 했는데요. 문제는 그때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오고 소화도 잘 안 되더라고요. 나중에 약사분과 상담을 하게 됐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참 인상 깊었어요. 잡곡은 소화력이 강한 사람에게나 좋은 거지 위장이 약한 사람한테는 독이 될 수 있어요. 오히려 흰쌀밥이 위장에는 더 부드럽고 좋은 음식입니다. 그 얘기 듣고 좀 충격이었어요. 왜냐면 저는 흰쌀이 건강에 안 좋은 줄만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쌀밥이야말로 우리 몸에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흡수되는 에너지원이더라고요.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. 특히 뇌는 포도당이라는 걸 주 에너지원으로 써요. 그 포도당을 어디서 얻냐? 바로 탄수화물에서 나옵니다. 그리고 그 탄수화물 중에서도 쌀밥은 아주 깔끔하고 빠르게 포도당으로 전환돼요. 쉽게 말해서 아침에 따뜻한 쌀밥 한 공기 먹는 것만으로도 몸이 깨어나고 머리가 맑아지고 장도 편안해지는 거죠. 반면 탄수화물을 너무 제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몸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머리가 멍한 느낌이 듭니다. 기억력도 떨어지고 집중도 안 돼요. 이건 단순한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, 특히 뇌가 에너지원이 부족해서 보내는 신호예요. 그리고 또 하나, 잡곡밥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물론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좋은 면도 있어요. 하지만 위장 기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은 현미나 잡곡을 먹고 나서 소화불량, 복부 팽만감, 트림, 속 쓰림 같은 증상을 많이 겪어요. 이게 바로 내 위장이 그 음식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신호거든요. 특히 나이 들면서 위 기능이 약해지는 분들은 굳이 무리해서 현미밥 먹지 마시고 흰쌀밥 드시는 게 오히려 건강에 좋아요. 쌀밥이 당뇨를 유발한다는 말도 많이들 하시죠? 근데 이것도 오해가 많은 부분이에요. 맞아요. 흰쌀밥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가 밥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. 김치, 된장국, 나물, 계란 같은 반찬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 속도가 훨씬 느려져요.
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. 찬밥, 즉 냉밥에는 저항성 전분이라는 게 생기는데요. 이게 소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고 천천히 소화돼서 혈당 조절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일부러 밥을 미리 지어서 식혀 먹는 분들도 있을 정도예요. 그러니까 쌀밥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어떻게 무엇과 얼마나 먹느냐가 더 중요한 거죠. 여러분, 장수하시는 어르신들 식단 보신 적 있으세요? 대부분 단순합니다. 쌀밥, 된장국, 김치, 나물. 이런 기본적인 한식 구성으로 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. 반대로 요즘은 고단백, 저탄수화물, 고지방 식단이 유행하면서 위장장애, 변비, 우울감, 불면증 등 다양한 부작용을 호소하는 분들도 많거든요. 식단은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내 몸에 맞는 음식을 찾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무조건 탄수화물 끊고 단백질만 먹으려는 다이어트, 잡곡이 무조건 건강하다고 믿는 식단, 이런 건 오히려 몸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어요. 밥은 약이에요. 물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지만 적당히 반찬과 균형 있게 먹는 쌀밥은 정말 훌륭한 건강식이자 에너지원입니다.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, 건강식 한다고 잡곡밥 먹었다가 더 고생하셨던 분들께 저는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차라리 쌀밥을 드세요. 그게 훨씬 몸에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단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혹시 주변에 밥 안 먹고 건강 챙긴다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. 약보다 밥이 먼저다. 이 말이 다시 와닿는 요즘입니다. 우리 몸은 진짜 음식을 필요로 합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엔 바로 쌀밥이 있죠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